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고삼 수험생을 둔 엄마예요. 요즘 수험생들 두신 부모님들은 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서는 신경 쓸 것도 많고 힘드시죠? 자식이 잘 되었으면 하는 부모의 마음은 다 똑같은 건지 저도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제 자식 걱정만 하면 심장이 괜히 쫄깃거리고 하네요. 언제 이렇게 다 컸는지 내년이면 대학을 들어가는 대학생이 된다고 하는 것도 여전히 믿기질 않고 말입니다. 그냥 마지막에 우리 아이의 교복 입는 시절을 잘 서포트해주고 싶은 마음이 큰지라 제 딴엔 노력을 많이 하면서 지내고 있네요. 오늘 제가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제 딸아이에 관한 건 아니지만 제 딸아이를 빼놓고서는 절대로 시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제 자식에 관한 소개를 해봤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저에겐 고삼 딸아이가 있고 이 아이는 제 외동딸이에요. 자식을 하나만 놓고 살겠다는 생각을 딱히 해본 적은 없었고 이왕이면 자식에게는 평생 함께 의지할 수 있는 형제 자매가 있었으면 좋겠는 마음에 둘째도 빨리 낳고 싶었는데 그러질 못했네요. 더 이상 아이가 가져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이 하나에 만족을 하면서 누구보다 잘 키워내고 또 정신이 건강한 아이로 자라게 만들고자 했습니다. 제가 그러지 못했었기 때문에 제 딸아이만큼은 행복한 가정 안에서 마음 따뜻하게 자라주길 바랬던 것이죠. 저는 어릴 적에 참 힘든 가정에서 나고 자랐어요. 아버지는 자식인 제가 봐도 끈기가 참 없는 분이셔서 딸린 식구가 다섯이나 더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을 오래도록 한 직장에 다녀본 적이 없었습니다. 조금만 돈을 벌어온다 싶으면 귀찮다고 일을 그만두고 회사에서 쌈박질을 하다가 잘리곤 하셨죠. 그러니 엄마는 제가 결혼 전에 살아생전 집에 계시는 꼴을 본 적이 없을 정도로 하루 종일 일을 한다고 밖에 나가 계셨고요. 집안의 둘째 딸내미였던 저는 큰언니와 함께 어릴 적부터 아르바이트를 해가면서 생활비를 보태드렸어요. 아버진 그 돈으로 매일 술을 사드셨고 엄마랑 매일같이 부부싸움에 물건을 던지고 소리를 질러가며 험악한 분위기를 조성하셨고요. 다행히 엄마한테 손찌검을 하는 정도까지의 막장은 아니었지만 그 부부싸움이라는 것 자체가 저희 자식들에게는 너무나 잔인하고 또 보기 힘든 괴로운 것이었답니다. 그래서 큰언니며 저며 어릴 적부터 눈칫밥이란 눈칫밥은 정말 많이 먹고 자랐었고요. 돈이 모자란 집인데 밑으로 어린 동생들이 둘이나 더 있다는 생각에 그냥 저희가 총대를 메고서는 돈을 벌러 나가기만 했어요. 당연히 고등학교 때에도 다른 애들처럼 대학 갈 준비를 해볼 생각을 못했고요. 현금으로 세금 없이 받는 아르바이트부터 시작해서 별의별 노동을 다 해가면서 돈을 벌어다가는 동생들을 위해 모으고 또 모았어요.
그 와중에도 아빠는 아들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위하는 가부장적인 면도 있으셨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아서는 저도 모르게 남동생들이라도 꼭 대학을 보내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딸인 저나 언니는 괜찮으니 동생들이라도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환경에서 살아가길 바랬던 것이죠. 언니도 저하고 마찬가지의 생각이었고요. 아무쪼록 좋은 영향이라는 건 받을래야 받을 수가 없는 집안이었습니다. 그렇게 언니랑 생고생을 해서는 남동생들을 대학까지 보내놓고 나니 셋째는 얼굴 한 번을 제대로 보여주고 살지도 않을 만큼 자기 가정만 이루고선 나몰라라 잘 살더라고요. 막내 남동생은 아직 결혼하지 못하고선 작은 쇼핑몰 하나를 하면서 사는데 가끔 전화가 오는 걸 받으면 다 돈 빌려달라는 소리만 하고요. 기껏 대학까지 착착 보내놓고서 성인이 되어서도 필요한 서포트를 다 해주면서 살고 나니 하나같이 고마워할 줄도 모르고 그 감사함을 표현해보려 할 줄도 모르는 심성 나쁜 애들도 컸더라고요. 이게 바로 아빠가 아들아들 거리면서 바랬던 미래였나 싶어 많은 것이 혼란스러웠습니다. 큰언니는 막내 남동생한테 몇 번 돈을 빌려주고 까인 후로는 동생들이고 뭐고 이젠 다 필요 없다면서 저 말고는 다른 가족들과 싹 다 절연을 해버렸고요. 그걸 보면서 저도 서서히 친정 식구들하고는 거리를 두고 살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었죠. 차마 엄마가 불쌍하고 안 되어서 절연까지는 못하는 지경이었고요. 그냥 그렇게 동생들과 부모님을 대신해 희생을 하며 살기만 한 제 인생이 너무 애처로운 지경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런 제 속을 늘 긁어대는 사람이 딱 바로 옆에 붙어 있었네요. 바로 저의 시누이였죠. 시누이는 저보다 두 살이 많은 남편의 여동생인데요. 그냥 온라인에서까지 아가씨라고 존칭을 부르고 싶지 않으니까 시누이라고 편의상 얘기를 할게요. 시누이는 저랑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아서 그런지 가끔 저하고 정신연령이 많이 비슷해 보였어요. 그러다 말하는 걸 보면 확실히 나보다 정신연령이 어린 게 분명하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죠. 제가 남편이랑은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알게 되었고 추후에 남편이 취직을 하게 되면서 결혼을 하자 하길래 시집을 온 건데 그 당시 시댁에서는 별 반대를 하지 않고 저를 잘 받아주셨습니다. 제게는 참 감사한 일이었죠. 고등학교밖에 졸업을 하지 못한 저인데 대학 졸업하고 좋은 회사를 다니는 남편이랑 결혼하도록 허락해 주신 것이 말입니다. 하지만 결혼하고 나니 시부모님보다 옆에 있는 시누이가 훨 문제더라고요. 시부모님도 가만히 계시는데 걸핏하면 대학을 걸고서 저의 자존심이 망가지려 하는 거친 말들을 쏟아냈어요. 제가 딸아이를 임신하기 전 시어머니께 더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커서 안 부르시더라도 자주 찾아뵙고 인사도 드리면서 살갑게 지내왔었는데 하루는 시누이가 그런 저를 보면서 되게 노예 같아.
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막 안부를 떨러 찾아오는 게 안쓰러워 보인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하고 많은 단어 중에서 하필 사람한테 노예 같다고 말하는 시누이의 말은 제게 적잖게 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누이는 그것보다 더한 말들도 추후 많이 뱉어냈어요. 자기 집에서 뭐 콩고물이라도 얻어먹으려고 이렇게 잘해주는 거냐면서 사람 성의를 무시한 적도 많았고 시어머니께 어머님 이라고 호칭을 부르면 우리 엄마가 왜 니네 엄마야? 라고 하면서 정색을 하기도 했죠. 별게 아닌 행동이나 말에 트집을 잡는 편이었습니다. 그냥 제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 사람이었죠. 그러다가 시누이랑 아주 비슷한 시기에 첫 아이를 임신했고요. 저는 딸이었고 시누이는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아주 본격적으로 시누이의 건방이 시작되었답니다. 시누이는 딸이 뭔 소용이냐고 하면서 그 어린 나이에 벌써부터 아들, 딸들을 가려내가면서 성차별적인 발언을 하더라고요. 그 옛날 그 시절의 말입니다. 제가 충분히 둘째를 낳을 수 있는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제게는 첫째 아이가 마지막이 될 것이라는 걸 잘 안다는 듯이 딸 낳아봤자 아들보다 못하지 라는 소리를 해댔고요. 임신한 내내 자신은 아들을 가져서 몸이 더 무겁고 힘드니까 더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말을 입에 버릇처럼 달고 살았어요. 같이 시댁에 배부른 채로 모여있으면 저도 똑같이 임산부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물을 가져다 달라고 하고 간식을 챙겨달라고 하는 등 이해할 수 없는 시누이 짓을 하곤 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시누이는 정말 미웠습니다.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도 더하면 더했었어요. 정작 시부모님도 가만히 계시며 제 딸을 예뻐해 주셨고 오히려 손주고 뭐고 필요 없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아이를 잘 키우기만 하라면서 저를 많이 북돋아 주셨거든요. 그런데 시누이는 도저히 그런 시부모님의 자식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달랐습니다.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아주 가시가 박힌 말을 뱉어냈죠. 아이가 울어서 기저귀라도 갈아주겠다고 시댁의 방 한켠에 들어가 얘 기저귀를 갈아주고 있으면 너도 아들이 아니라고 창피하긴 한가 보다. 얘 기저귀를 무슨 죄인 마냥 방 안까지 몰래 데려가서 갈아주네. 라며 실실 쪼갠 적도 있었답니다. 별 생각 없이 얘 기저귀에서 냄새가 나고 또 혹여나 불편해하실까 싶어서 내 딸 기저귀는 아무도 안 보이는 곳에서 조용히 갈아주고 싶었던 건데 시누이는 그걸 아들인지 딸인지로 차이를 두면서 건방을 떨더라고요. 자기는 아들이라서 자랑스럽게 지 새끼 기저귀를 사람들 앞에서 갈아줄 수 있다고 하면서까지 말입니다. 그것 말고도 저희의 밥을 먹이는 와중에도 딸내미라서 먹는 걸 깨작깨작 하는 것 좀 봐. 아휴, 나 같으면 확 엉덩이를 한 대 때려주던지 했을 거야. 라고 하면서 혼내킨 적도 있습니다. 그 말에 남편이 화가 나서는 네 아들은 음식의 반 이상을 밑에 흘리고 먹는데 그것부터 어떻게 좀 해봐. 라고 하면서 똑같이 무안을 줬는데요. 시누이는 아들이니까 봐줘야지. 근데 딸이 이러면 못 봐주지. 라고 하면서 제 딸이 혼나야 하는 이유는 바로 성별 때문이라는 것을 시댁 식구들 앞에서 당당히 언급을 했죠. 한두 번이 아니라 애가 크면서 내내 그런 식의 사고방식을 표현하던 바람에 남편뿐만 아니라 시부모님도 시누이의 언행을 조심시키려 노력을 많이 했어요. 하지만 시누이는 참 그 말본새를 고칠 줄 몰라 했습니다. 애들이 좀 더 크고 나서 막상 성별로 혼을 내기가 애매하다 싶을 때부터는 저를 걸고 넘어지는 발언들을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고졸인 것에 대해서 말이죠. 시댁에서도 제 친정의 가정형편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애초에 제가 시집을 오기 전부터 남편이 시부모님께 제 사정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시부모님은 저를 많이 안타까워하시며 한편으로는 딸내미 마냥 잘 챙겨주려 해오셨죠. 그런데 시누이는 제 친정이 어려운 환경이었고 그래서 저도 돈이 없어 대학을 꿈도 못 꿨다는 걸 알면서도 무시하며 건방을 떨더라고요. 전 단 한 번도 제 입으로 대학을 우스워해본 적도 없고 대학을 맘만 먹으면 갈 수 있었다는 말 따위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게는 살짝 부끄럽고 숨기고 싶은 사실이었기 때문에 애초에 제 입 밖으로 먼저 대학에 관한 얘기를 해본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시누이는 달랐답니다. 시누이는 서울에 있는 한 대학을 나와서 졸업장이 있었는데요. 이런 거 너는 본 적 없지? 라고 하면서 대학 졸업사진 앨범을 가족들 앞에서 뜬금없이 가져와서 보여주기도 했었고 제 아이를 보면서는 엄마가 대학을 못 갔는데 쟤는 갈 수나 있을라나. 고모가 다 고민이고 걱정이다. 라고 하면서 제 아이의 장래를 미리 무시하는 발언도 서슴찮게 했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대학을 못 갔다 하더라도 그리고 내 아이가 설령 대학을 못 간다고 하더라도 저는 제 아이가 정신 건강하게만 행복히 잘 자라주길 바라는 사람이었어요. 애초에 대학이고 뭐고 그 먼 얘기들은 다 신경도 쓰지 못하는 저였습니다. 하지만 시누이가 그런 식으로 말하니 저도 사람인지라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겉으로는 늘 내 아이를 믿는다고 내 아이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게 해주겠다고 말을 했지만 시누이 때문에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했어요. 요즘 한창 가스라이팅이 유행이잖아요. 제게는 시누이가 평생 옆에 들러붙어서는 저에게 가스라이팅을 날리는 존재였답니다. 멀쩡하게 잘 크고 있는 내 딸의 미래를 사서 걱정하며 까내리라 하는 시누이 때문에 저는 늘 멀쩡한 제 딸을 걱정하며 지켜봐야 했어요. 다행히 그 걱정을 늘 속으로 감추고 혼자서만 가지려고 노력을 한 덕분에 제 딸아이는 엄마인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 줄 모르고 살았지만요. 그러다가 아이들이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면서부터는 진짜 시누이의 건방이 하늘을 찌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이가 하나고 시누이는 큰아들 뒤에 작은 딸을 하나 더 낳아서는 둘을 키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시누이는 늘 아들이 먼저이고 또 우선인 사람인 건지 저나 시댁 식구들 앞에서 자기 딸 자랑은 전혀 하질 않았어요. 늘 큰아들이 공부를 너무 잘하고 또 좋은 대학에 갈 것 같다는 칭찬과 자랑만 늘여놓는 편이었죠. 그러다 큰애를 고등학교에 들여보내놓고 나서는 거의 매일 모의고사 성적이 발표되는 날 저한테 연락을 하더라고요. 자기 아들은 자기를 닮아서 그런지 머리 하나는 좋아서 인서울은 바로 들어갈 것 같다고 하며 말입니다. 그러면 저는 시누 말을 들으면서 그냥 축하한다. 정말 좋은 대학에 들어갈 것 같다. 라는 식으로만 대답을 해주곤 했었습니다. 굳이 시누이한테 내 딸 성적을 똑같이 말해주면서 자랑질을 하는 엄마가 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제 딸 성적은 먼저 말해주질 않았었어요. 그런데도 시누이는 꼭 끝맺음에 제 딸 성적을 묻더라고요. 그런데 그 질문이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질문이 아니라 자신의 예상을 확인해보고 싶어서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수인이 성적은 그저 그렇지? 아휴, 네가 대학을 안 갔는데 고등학교 공부를 옆에서 제대로 시킬 수나 있겠어? 안 나오는 게 당연한 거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라고 하는 거 있죠. 어찌나 기분이 더럽던지요. 남도 아니고 자기 조카인데 애가 그냥 덜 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마냥 느껴지더라고요. 그게 아니고서는 어째 공부 열심히 하라 조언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바로 애 성적이 안 좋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 건지 말입니다. 그리고 그게 다 대학을 가지 못한 저 하나 때문에 생긴 오해라고 생각을 하니 더욱 자존심이 상했었어요. 대학을 못 갔던 내 잘못이 오로지 크다는 생각으로 괜히 딸내미한테 미안했고요. 사실 저희 딸은 학교에서 내내 전교권을 유지 중인 아이였거든요. 중학교 때는 성적이 그리 좋지만은 않았었는데 고등학교 들어가면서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서 공부를 제법 열심히 하는 편이었죠. 굳이 이런 얘기를 나누면서까지 시누이랑 애들 문제를 깊게 대화하고 싶지 않아서 저나 남편은 입도 뻥끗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고등학교 성적은 대학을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 판가름이 날 테니 애써 불필요한 말들을 나눌 필요가 없다 판단한 것이었죠. 그렇게 쭉 시누이한테는 우리 딸 자랑을 한번 해보지도 않고서 정말 입을 꾹 다물고 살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내 딸이 잘하고 있다고 말을 하기라도 하면 시누이가 걔가? 지 엄마가 이런데 어떻게 딸내미는 제법 잘한다고? 하긴 우리 오빠를 닮았으면 제대로 하는 건 있겠지. 근데 생긴 게 너를 쏙 빼닮아서는 난 자꾸 걔가 너처럼 될까봐 그게 걱정이더라. 라고 하면서 또 제 속을 뒤집을 만한 소리를 하는 바람에 저는 그냥 입을 다무는 걸 또 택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러고 살다가 아이들이 고삼이 되었고요. 시누이는 또 안 해도 될 연락을 굳이 저한테 해오면서 몇 번 더 주기적으로 제 속을 열불나게 했어요. 처음 모의고사 끝나고서 자기 아들 성적이 제법 안 좋게 나왔는지 저한테 수인이 몇 등급? 이라면서 문자를 달랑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자를 그냥 씹었더니만 전화까지 와서는 한다는 말이 이번에 우리 아들 등급이 안 좋게 나왔는 걸 보니 수인이는 아주 망했겠더라. 너 기분은 괜찮니? 라며 웃더라고요. 그러고는 우리는 아들이잖아. 딸들이야 뭐 대충 살다 남자 잘 만나서는 너처럼 시집가면 그만일 테지만 아들은 책임져야 할 것도 많고 우리 아들 뒷바라지 하느라 아들 엄마는 죽겠다야. 라면서 자기 혼자만 수험생 부모인 마냥 힘들어 죽겠다 어리광을 피우고 건방을 떠는데 진짜 못 봐주겠더라고요. 더 들을 이유가 없을 것 같아서 내 딸 공부하니까 조용히 해야 해요. 라고 하며 전화를 피했습니다. 그러고서도 또 한동안은 시누이랑 연락을 하고 지내지 않았어요. 각자 자식들이 수험생이다 보니 코로나에라도 걸릴까 싶어서 얼굴을 보고 만나는 것도 아주 극도로 피했었고요. 저도 그렇고 시누이네도 그렇고 이번에 명절 때 서로 시댁에 가지를 않았답니다. 그냥 또래의 수험생 부모들이 하는 것만큼의 기본적인 자식 배려는 하면서 조심스레 지내는 중이었어요. 그러다가도 이 조용한 침묵을 깨고 나타난 것은 다름 아닌 우리 시누이였고요. 꼭 모의고사만 끝나고 나면 저한테 또 전화를 해와서는 내 딸이 얼마나 시험을 망쳤는지에 대해서 확신을 하며 걱정을 해줬습니다. 안 해도 될 그 걱정을 당연하다는 듯이 해주며 저를 살살 약올리려 하는 시누이의 속마음이 제겐 아주 훤히 보였어요. 다만 진짜 애들 대학이 어떻게 판가름이 나는지 한번 두고 보자 하는 마음으로 그냥 시누이로 애써 무시해보려 노력을 했죠. 그러다가 이번에 수능을 이제 겨우 코앞에 놔둔 상태인데 시누네가 아주 초상을 치르고 난리도 아니었답니다. 저희 딸은 현재 서울 안의 최상위 명문대라고 불리우는 곳에 수시를 집어넣은 상태예요. 아이 성적이나 대학 진로에 관해서는 애가 전적으로 혼자 결정을 하길 바랬던 저희 부부는 더 자세한 걸 알지는 못하지만 애가 한다는 대로 경제적인 지원만 다 해주고 있었고요. 얼마 전에 아이가 저희한테 털어놓더라고요. 어디 어디 대학에 수시를 넣었다고 말이죠. 몇 군데는 자기 성적에 안정권이라고도 말을 하길래 저희 부부는 기쁘면서도 애가 나중에 후회하거나 실망하는 일이 없게끔 하고자 크게 동요를 하지 않으려 했어요. 오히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결코 아니니까 최선을 다해서 고삼을 마무리해보라며 옆에서 응원만 진득하니 해주려 했고요. 딸아이도 이런 저희 부부의 마음을 잘 알겠었는지 보란듯이 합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며 활짝 웃어주었어요. 최근 들어 공부하느라 많이 힘들어하던 아이였는데 오랜만에 부모 앞에서 그리 웃어 보이니 얼마나 마음이 놓이고 또 기특했는지 모릅니다.
정말 아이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만 이 시기를 잘 넘겨줬으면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그 사이 팔불출 마냥 시댁에다가 제 딸이 어디 어디 대학에 수시를 넣었고 안정권이라는 말을 전했나 보더라고요. 경쟁률이 이리 겨우 넘는 거면 거의 합격이나 다름이 없다고 하면서 아주 신이 나서는 말을 전한 것이죠. 그 바람에 시부모님이 그 말을 또 기뻐하며 받으시다가 이게 어찌저찌 해서는 시누이 귀에까지 들어갔나 보더라고요. 시누이가 아주 질색팔색을 하면서 저한테 전화를 걸어왔어요. 그러고는 대뜸 넌 왜 안 해도 될 거짓말에서는 우리 아들을 긴장하게 만드는 거야? 라고 하면서 제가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자기 아들이 제 딸 때문에 괜히 입시 준비에 더 긴장을 하게 되었다는 소리를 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니 저도 아니 도대체 내 딸을 어떻게 보았길래 그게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삼 년 내내 전교 오 등 밖을 넘어선 적이 없는 내 딸인데 아가씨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라면서 결국 할 말을 뱉어냈습니다. 아직 합격은 한 곳이 없으나 내 딸을 더 이상 무시만 하지 말라면서 지난 삼 년간 쭉 전교권에 있었다는 걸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자 시누이는 뭐? 뭐? 걔가 전교 몇 등이라고? 오 등이라고? 라면서 엄청나게 놀래더니만 한동안 전화가 끊긴 줄 알았을 만큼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쐐기를 박았죠. 자식은 엄마 머리 닮는다던데 우리 딸은 제가 돈 없어서 대학 못 간 그 한을 이렇게 대신 풀어주네요. 나도 공부 좀 했으면 아가씨 들어간 대학 정도는 그냥 들어가는 건데 라고 말이죠. 절대 대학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아가씨가 그간 저한테 해오던 무시와 건방이 너무 사무치게 쌓인 때였는지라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시누이의 마음을 한바탕 뒤집어 놓을 참이었습니다. 내 딸은 단 한 번도 오 등 밖을 밀려나 본 적이 없으니 내신은 당연히 죄다 일로 가득하고 이 최상위권 성적으로 갈 대학은 서울 안에 수시 아니고도 쌓이고 쌓였어요. 우리 딸 그만 궁금해하고 아들 대학이나 잘 보내요. 아가씨가 한평생 자식 자랑을 늘어놔서 그런가 난 아가씨 아들이 어느 대학에 갈지 정말 궁금해 죽을라 그래요. 당연히 서울대는 가는 거죠? 그 정도 갈 성적이니까 그간 우리 딸한테 공부 못한 소리를 당연스레 한 거였죠? 우리 딸도 이번에 서울대 원서를 쓰긴 썼는데 어찌 될란가 모르겠어요. 운 좋으면 같은 대학에 보낼 수도 있겠네 둘 다. 라고 하면서 시누이의 마음을 아주 그냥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시누이는 당신 아들이 서울대 근처도 못 가겠다 싶었는데 제 딸이 서울대 원서까지 썼다고 하니 더 입을 나불거리지도 못하고서는 전화를 끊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그날부터 정확히 이틀 뒤 시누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침울하고 처참하게 망가져버렸습니다. 글쎄 시누이가 자기 아들한테 제 딸을 자꾸 비교해가면서 공부를 더 하라고 엄청 닥달을 했었나 보더라고요. 수능이 코앞인 고삼 수험생한테 해서는 안 될 잔소리를 퍼부어가면서 얘 심리를 아주 꽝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 바람에 시누 아들이 꼭지가 돌며 진짜로 돌아버려서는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갑자기 처음으로 제게 직접적으로 전화를 걸어서는 제발 수인이 대학 얘기 좀 그만해주면 안 돼요? 우리 엄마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라고 화를 내고선 전화를 뚝 끊었어요. 집에서 지 엄마랑 대판 싸우고서는 저한테 화풀이를 하겠다고 그만 딸 자랑을 하는 전화를 한 듯 보였습니다. 그간 자식 자랑은 지 엄마가 더 열심히 했는데 겨우 몇십 년 만에 내 딸 자랑 몇 마디 한 걸 가지고 모전자전으로 난리더라고요. 그리고 속으로는 엄청 꼬셨죠. 그렇게 자기 아들이 더 잘났다는 식으로 자랑을 해대며 살더니만 정작 속으로는 내 딸을 더 부러워하고 잘났다 생각을 해서는 자기 아들한테 비교까지 해가며 혼을 냈구나 싶어서 말입니다. 앞뒤 다르게 제 딸을 비교 대상으로 여기고는 이겨먹으려고 자기 아들을 혼내기까지 한 시누이의 속마음을 상상해보니 지금쯤 얼마나 속이 뒤집어졌을까 싶어서 쌤통이었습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 다음에 벌어졌어요. 시누 아들이 바로 집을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시누이한테 반항을 하겠다면서 멀쩡한 수능 준비도 안 하고 대학도 안 가겠다고 친구 집으로 가출을 해서는 시위를 하는 바람에 시누이가 지 아들 찾는다고 전화를 했다가 지 아들 좀 말려달라고 도움의 전화까지 했다가 아주 난리부르스를 떨었답니다. 그러면서 시누이가 처음으로 고백을 하더라고요. 지 아들이 서울 한 대학에 겨우 붙을 만한 수준이라서 지금 저렇게 공부 안 하고 가출을 했다가는 수시 넣은 것마저 죄다 최저 등급을 맞추지 못하고서 탈락을 해버릴지 모른다고 하면서 제발 자기 아들을 설득 좀 해달라고 제 딸한테까지 연락을 해서 얘 정신상태에 훼방을 놓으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진짜 웬만하면 남의 집 자식이 가출하는 걸 보고만 있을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도 시누이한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자식 일은 네가 알아서 챙기고 사세요. 내 딸 발끝도 못 따라오는 수준의 머리 주제에 그간 참 잘도 자랑질하면서 건방을 떨고 살았네. 지가 수능도 안 치겠다고 하고 대학도 안 가겠다고 하면 나도 어쩔 도리는 없죠. 앞으로 아가씨가 더 이상 아들 자랑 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 저는 오히려 너무 좋은데요. 잘난 아들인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아주 철딱서니 없는 애네. 머리도 우리 딸보다 훨 나쁜 게 분명한 것 같고. 애 엄마가 대학 나와봤자 다 소용이 없다는 걸 아가씨 덕분에 제가 재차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었어요. 고마워요, 아가씨. 라고 말입니다. 아직 우리 딸도 합격 소식을 들은 대학은 없지만 전 이 아이가 그 대학들을 다 떨어지더라도 끝까지 내 딸이 가장 잘났다 여기며 응원하고 기특해 할 겁니다.
어느 대학을 가고 또 어떻게 크더라도 평생을 지 아들 자랑을 하며 나를 깔보고 무시하려 했던 시누이 아들보다는 훨 나은 아이로 자란 게 분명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말입니다. 우리 시누이 수능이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지금 얼마나 똥줄이 탈런지. 부디 올 말에는 시누이가 고개도 못 들고 살 정도의 대단한 사건이 하나 더 펼쳐졌으면 좋겠네요. 전 우리 딸 수능 공부 화이팅 하라고 맛난 간식이라도 더 사줄랍니다. 우리 딸 엄마가 사랑해. 끝까지 화이팅이야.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